안녕하세요, 누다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욕 좀 먹고 살아도 괜찮습니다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제가 쓴 책이죠. 이천십육 년부터 공개 집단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매주 모여서 특별한 주제가 없이 진행하는 저희 누다심 센터의 집단 상담은 갈등을 주로 연습합니다. 그래서 집단에 대한 정보가 없으신 분들이 처음 들어오셔서는 굉장히 당황하고 힘들어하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집단이 어떤 곳이고 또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유튜브에 공개하는 공개 집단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집단은 두 시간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시려면 두 시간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집단은 단 한 번만 보셔서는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꾸준하게 시청을 하셔야 하죠. 드라마도 아니고 영화도 아닌 그 집단 상담을 두 시간씩 꾸준하게 시청하는 일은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두 시간의 집단 상담 중 의미 있는 장면을 이 분짜리 요약 영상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두 시간의 집단을 이 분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중요한 부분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맥락을 설명하기 위해서 매주 집단에 대한 요약 글을 썼습니다. 이 책은 공개 집단 상담의 요약 글 중에서 책에 쓸만한 내용들을 간추리고 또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수정하고 추가해서 낸 저의 첫 번째 에세이집입니다. 저는 그동안 여러 권의 심리학 책을 내면서 지금까지는 한 권의 에세이도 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에세이가 굉장히 시중에 많이 나와 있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에세이를 쓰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과 그리고 깊은 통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까지 그런 에세이를 쓸만한 사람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서 지금까지는 한 권의 에세이도 쓰지 않았는데요. 공개 집단 상담의 요약글을 이 에세이집으로 내자는 출판사의 제안을 받아서, 공개 집단 상담은 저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집단에 참여했던 모두의 이야기이고 또 우리의 삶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의미 있겠다 싶어서 출판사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이 책을 내게 됐습니다. 이 책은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또, 어, 두께도, 어, 두껍지 않습니다.
어, 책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책이 이런 소제목으로 한 페이지 혹은 이렇게 두 페이지 정도 되는 짧은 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개 집단 상담의 요약글을 정리해서 낸 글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요약글 중에서 집단 상담에 함께 했던 집단원들의 이름이나 구체적인 사건은 빼고 넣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 책을 읽으실 때 너무 좀 추상적이다, 모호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이 책이 의미하는 바는 내용을 읽으실 때마다 그냥 기계적으로 읽지 않으시고 이 글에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신다면 많은 것들을 여러분의 삶에서 고민하고 또 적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은 크게 사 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부는 착한 사람은 사실 착하지 않다. 이 부는 자유란 타인에게 미움받는 것. 삼 부는 모두 특별하지 않으니 편하게. 마지막 사 부는 오해받지 않는 사람은 없다 라는 제목입니다. 이 책에서 제가 썼던 프롤로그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걱정과 고민은 모두 인간관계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어떤 종류의 문제든 거기엔 반드시 다른 사람의 그늘이 드리워져 있다. 인생이 힘든 건 겉보기엔 다양한 이유가 있는 듯 하지만 따지고 보면 인간관계가 잘 풀리지 않는 탓이다. 나 역시 관계가 어려워 삶이 힘들었다. 중학생 때부터 무려 십 년 이상을 땅만 쳐다보고 다녔다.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거라는 생각 때문이었다. 그러다 대학에서 심리학을 전공하고 여러 사람이 둘러앉아 마음을 나누는 집단 상담을 하면서 함께하는 재미와 즐거움을 알게 되었다. 이후 나는 개인 상담을 주로 하는 동료들과 달리 집단 상담에 주력했다. 집단 상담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인간관계가 힘든 이유는 남들에게 욕먹지 않고 좋게 보이고 싶은 마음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어렸을 때부터 착한 사람, 말 잘 듣는 사람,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계속 받은 것도 큰 영향을 주었을 것이다. 하지만 자기 목소리를 누르고 주변 사람들에게 맞춰주며 사는 삶에는 한계가 있다. 개인마다 다른 생각과 감정이 있고 이를 드러내고 싶은 욕구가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이다. 설령 다 맞춰준다고 해도 욕먹지 않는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다. 결국 사람은 어떻게 살아도 누군가에게는 욕을 먹는다.
나는 사람들에게 늘 말한다. 법적으로 문제가 될 정도가 아니라면 자유롭게 살자고. 누가 괴롭히면 당당히 맞서기도 하고, 슬프면 울기도 하며, 속상하면 화도 내자고. 까짓거 한 번 사는 세상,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욕먹지 않으려고 자신을 숨기고 죽이고 산다면 이 얼마나 허망한 일이겠는가. 지금 나는 욕을 먹으면서도 잘 살고 있다. 잘난 척한다, 재수없다, 늘 자기가 옳다고 한다는 욕을 수시로 듣는다. 그런데 꾸준하게 욕을 먹다 보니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한 가지 결론이 나왔다. 누군가가 나를 싫어해도 별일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나에게 큰 관심이 없었다. 그들이 나에게 욕을 하는 것은 나에게 큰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저 그들 자신의 관점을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 또한 그들의 말을 무시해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었다. 남들의 시선에 전전긍긍하지 않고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당당하게 나의 목소리를 낼 때 비로소 자유롭고 행복한 삶이 찾아온다. 욕 좀 먹고 살아도 괜찮다. 아니, 적극적으로 욕 좀 먹으면서 살아보자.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공개 집단 상담에서 이백 회가 넘는 시간 동안 사람들과 함께 낸 결론이 바로 이 책입니다. 여러분 관계 속에서 힘드신가요? 그 이유는 여러분의 진짜 모습을 숨기고 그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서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나를 싫어하더라도 당당하게 내 목소리를 내고 사는 것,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잘 살아가는 방법이 아닐까요? 자신의 삶에서 당당하게 살고자 하시는 분들, 관계가 힘들어서 사람들을 만나기 꺼려 하시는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